슬라이스가 원래 엄청 많이 났다가 지금 막 훅이 났다가 하여튼 쓰레기예요.
네. 네. 와이파이?
쓰레기,
와이파이?
<laughs> 네.
쓰레기, 쓰레기.
아, 그러면 왜 쓰레기인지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오, 다치시는 거 아니죠?
괜찮아요. 피할게요.
뚝배기, 뚝배기 조심.
<laughs>
차요?
네?
오, good shot.
오, 야.
오. 왜 갑자기 왜 이래?
엄청 잘 맞는데?
몇 개 치다 보면은 나와.
응.
자, 계속 연속으로 한 두 개만 더 쳐볼게요.
네. 긴장해서.
긴장해서 못하는 슬라이스 하나.
나오네. 이제 나오네. 나와. 훅 좀 보여드려야겠다. <laughs> 제가 멀리 날리고 싶으면은 약간 훅이 나더라고요. 딱
자,
총체적 난국.
할 말을 잃으셨는데? 이러셨어요.
허허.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면, 골프를 조금 알고 치는 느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음,
아,
얘기냐면, 그냥 휘둘르는 느낌? 그러니까 공 보면 일단 때리고 보자?
맞아요. 맞아요. 때려야 돼요.
아,
네, 일단 치고 보자? 그럼 어떻게 되겠지?
네, 맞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너무 많아요.
어, 프로님 쪽집게 아니에요?
왜냐면, 거기에다가 약간 성격도 급해요.
소름 돋았어.
맞아. 엄청 급해요.
어, 맞아요.
엄청 급해요.
맞아요.
치지 마 하는데 치는 스타일이에요.
네, 맞아.
아직 아니야 하는데 치는 스타일이었는데 골프는 약속이에요. 약속을 잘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하려면 자기만의 생각과 확고한 뭐를 갖고 해야 되는데
음,
아,
지금은 뭐 힘들어가면 훅 나고 그냥 치면 슬라이스가 나요. 왜요? 왜 날까요? 라는 생각이 없어요.
음, 힘주고 막, 그래서?
왜 나는 것 같아요? 그게 그 이유가 그러니까 힘주고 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래도 가장 큰 문제는 뭘 거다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이 없어서?
어?
아니, 생각은 물론 하겠죠. 그러니까 뭔가의 포인트는 생각할 것 같은데 그 중에 나의 큰 문제는 뭐다?
음,
저게 문제야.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이렇게.
근데 본인이
끼룩끼룩끼룩.
뭐지?
뭘 잘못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모르지. 몰라서 그런 거야.
그러면은 지적을 받은 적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도 그랬더니.
이거 앞으로 이거 긋지 말라는 거 말고.
그죠? 그거 뭐지? 백스윙 크게 하지 말라고 많이 들었고, 손목 쓰지 말라고 들었고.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골프도 공식이 있어요.
네.
공식을 알고선 해야 되는데 그때그때의 나의 몸 상태로 해요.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골프는 공식 안에서 하는 게 일단은 제일 일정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즉, 제가 잠깐만 보여줄게요.
네.
앞에 네, 그 정도에서 보면은 뭐냐면 골프를 칠 때 몸을 많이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는 게 더 중요해요.
네. 네네.
즉, 지금 혜림 <clears throat> 씨가
메림짱.
<laughs> 메림짱이 지금 너무 많이 가서 이 많이 간 거를 다시 갖고 오기에는 어때 보일까요?
네. 더 힘들어요.
지금 힘들어 보이죠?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 몸의 센터는 축이에요.
네.
축인데 이 클럽의 길이와 내 팔 길이가 있다면 맞죠? 이 길이대로만 가면 돼요. 안 보고 쳤어요.
음, 네.
센터가 움직이지 않았죠?
네.
근데 내가 갔어요. 이제 칠게요.
네.
그럼 간 만큼 와야 돼요. 그럼 어디서 맞을까요?
음, 땅.
열리겠죠.
아, 열려서. 맞아요.
열리고 뒷땅도 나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센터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내린다고 생각하고 해도 훨씬 심플하게 칠 수가 있어요. 근데 볼을 보면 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해요.
음, 음,
그러면 뭘 많이 쓰냐면 손의 움직임이 훨씬 많아지는 거지. 공을 보고 때려야 되니까 손목을 더 많이 쓰고 몸을 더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와이파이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왼쪽도 갔다가 우측도 갔다가. 그래서 오늘은 어떤 연습을 할 거냐면 지금처럼 공 안 보고 칠 수 있어요.
보지 말라고요?
네, 안 보고 칠 수 있어요. 해볼게요.
네.
안 맞는다니까, 안 맞는다니까.
안 보고.
공을 안 보고 치면 절대 안 맞아.
그러니까 해볼게요.
네.
믿고 해볼게요. 그냥 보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냥 저 보고 있잖아요.
네.
본 상태에서 내리기만 하면 그 반동에 의해서 치는 거예요.
네. 마법이다.
네. 연습스윙 할게요. 뒤로 가봐요. 연습스윙. 두 번 체어 지점 봐요. 어디였어요? 차이가 먼저 거기죠.
여기.
근데 공 어디 있어요?
네. 이쪽.
네. <laughs> 다시. 잘하셨어요. 자, 서고 스톱. 자, 잠깐 릴렉스. 네. 네, 스톱. 문지르지 말고.
네.
네, 백스윙하고 스톱. 작게 스톱. 저 봐요. 그리고 내려요. 엄청 빠르죠?
땡기나 보다.
느껴요?
네.
확 도는 거 느껴요?
아, 네. 제 몸이 이렇게 팍 이렇게.
그쵸? 돌죠? 그러니까 느끼면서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다시 백스윙하고 스톱, 스톱. 저 봐요. 그냥 팔만 내릴게요.
어, 왜 이래?
안 맞지.
팔만 가죠. 해요.
안 맞는다니까, 너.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볼을 보고 칠 때도 맞추기가 힘든 거야.
음,
그래서 들었어요? 그냥 놓기만 할 거예요. 맞죠?
네.
다시. 뭐 많이 안 했죠?
네.
지금 뭐 아무것도 한 거 없어. 그냥 들었어. 그냥 놨어.
네.
그러면 지금 어드레스 자세죠.
네.
그대로 있죠.
네.
요 자세를 만드는 거예요.
네. 네.
다시, 다시 최대한 바로 들어요. 들어서 저 봐요. 그냥 내려요. 그렇죠. 맞죠?
네.
자, 하고 나서 스톱할게요. 하고 나서 스톱.
아,
그냥 바로 들어서 저 봐요. 그냥 내려요. 야, 돌았어요. 자, 이제 팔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게 돌았다라는 게 어깨가 이만큼 온 거야.
네. 네.
어깨가 여기 있어야 돼. 그리고 왼팔 필 거야.
아, 축이 너무, 축이 너무 이렇게 됐다는 거죠?
많이 간 거지. 그러면은 안 맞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스윙하고 스톱. 스톱. 아래로만. 했을 때 팔 어떻게 돼 있어요?
펴였으라고.
네, 안 펴졌죠? 네, 다시. 이거는,
<laughs> 어우! 공 때리고 싶어.
모든 클럽이 지나가는 똑딱이 구간은 모든 클럽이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항상 센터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한다라는 느낌?
네.
다시 하고 스톱 아래로. 그렇죠. 팔, 팔.
아, 또
그쵸? 이제 느끼죠?
네.
다시 백스윙하고 아래로. 그렇지.
또 구부러졌어.
네, 굽었죠? 자, 이거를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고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음.
다시 백스윙하고 아래로. 그렇지. 다시 들어서 아래로. 그렇지. 그렇게 피세요. 피라고. 그렇게 팔을.
뭐, 아, 피라고요?
팔로우 쓸 때.
네.
그렇지.
이렇게 끝까지.
네. 지금 영상 보면 아까보다 훨씬 많이 펴져 있어. 들어서.
아씨, 또 구부러졌어.
그렇죠. 네, 구겨지면 안 돼요. 들어서 센터. 그렇지. 하고 스톱. 성격 급하네요. 다시. 하고 하나, 둘, 셋 하고 내릴게요.
네네.
다시.
계속 봐도 돼요, 이제?
네. 계속 보고 친 거 아니에요?
아, 네. 올라오다가 이렇게 봐야 되나, 선생님 봐야 되나, 이러고 있었어.
<laughs> 네.
또 이렇게 되는데?
자, 보고 치니까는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안 보고 쳐볼게요.
음. 네.
아래로. 그렇죠. 훨씬 더 잘 맞죠? 이제 기준을 잡아야 돼. 자, 잘했어요. 잠깐만 앞에 서볼게요.
네.
칠 때 순간적인 거잖아요. 이게 볼 치는 게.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이렇게 가서 쳤는지 이렇게 와서 쳤는지 느껴야지만 골프는 고칠 수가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너무 순식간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모르고 친단 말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고서는 잘 갔으면은 일단 기분 좋은 거고 안 맞으면 에이 이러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
No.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백스윙 때는 가서 뭐부터 오라고 얘기해요? 다 늘 얘기하는, 프로들이 얘기하는 거. 힙, 힙.
골반. 여기.
그쵸?
네.
근데 같이 가면 같은 꼬임이 아니죠.
16번. 네.
그쵸? 근데 힙만 가면 꼬임이 그대로 오니까 상체가 저절로 따라와서 여기서 빵 하고 맞는 거예요.
네.
빵. 그러려면 지금처럼 타이트하게 빵 하고 이 어드레스 간격에서 체중만 와요. 그게 왼쪽 벽이야.
음.
근데 메림짱 님은 이렇게 돼.
네. 음.
임팩트가 백스윙도 뒤로 가지만 이렇게 돼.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게 그때그때 맞추기가 힘든 거예요.
음.
그러면 센터가 움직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치, 지금 너무 잘하네.
완전 그건데.
보고 따라한 거예요.
지금처럼 왔을 때 그냥 센터 가기.
네.
그러면 팔이 어디 있어요? 똑같이 가는 방향에 있어.
음.
근데 메림짱은 이렇게 돼.
음.
왼쪽 갔죠? 그럼 어때요?
음.
이 센터가 없는 거야.
음.
자, 다 보였어요?
네.
네. 안 되는 거.
다이.
죽었어. 공 왼쪽으로 가버렸어. <laughs> 자, 그렇다고 너무 안 보이는 것도 안 되지만 일단은 최대한 안 보이게끔 뒤에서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안 보였죠, 하나도?
음.
공 어떻게 갔어요?
똑바로 잘 갔어요.
똑바로 갔어요. 그쵸? 얼만큼 뒤에서 쳐, 머리 뒤에 돌아, 해접하지, 다 모든 얘기가 포함. 신나서 가면 안 돼요.
아, 제가 멀리 나가는 거에 약간 욕심이 많아서 방향성은 필요 없고 그냥 다 이렇게만 치니까 이제 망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멀리 보내고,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멀리 보내고 싶으면 더 센터를 잡아서 공은 아래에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힘이 내 몸이 다 가버리면 이미 에너지가 다 간 상태에서 뭐만 와요?
음, 음, 음.
팔만 와요.
그죠.
근데 내 몸 안에 가다 놓은 상태에서 폭발적으로 빵 하고 맞아야 되는데 이미 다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손에 의해서 클럽이 끌려오게 되면 오히려 거리가 안 나기 때문에 더 멀리 보고 싶으면 밑으로만 쳐도 똑바로 간다.
음. 네.
해볼게요.
네.
들어서 안 보였어요?
안 보여요?
다 보이는데요?
다 보여요? 이상하다. 나는 안 보이는데?
<laughs> 완전 다 보이는데?
이게 되게 힘들구나.
그러니까는 천천히 해도 돼요.
네.
지금은 교정하는 거니까 약속하고 어깨 두고. 그렇지. 오, 하고 나서 덜 보이려고 노력이라도 해서 잘한 거. 네. <laughs> 했는데 안 보인 척 하는데 노력이라도 했으니까 good. 다시. 괜찮아요. 그렇게 자꾸 잡아요.
네.
다시.
조금 난데 그래도 안 맞을 것 같아도 뒤에서 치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네.
뒤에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 맞죠? 반동에서 맞는 거. 이게 헤드 무게라고 프로들이 표현을 해요. 가서 가버리면 헤드가 뒤에서 쫓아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맞춰야 돼.
음,
조금은 어렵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뒤에서 클럽을 와서 맞는 이 포지션에 이 공간을 느끼면서 연습하는 게 메림짱한테는 가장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어드레스 하고
네.
백스윙하고 스톱할게요. 스톱. 머리 저 아까 뒀던 거 생각나요? 여기다 뒀어요. 저희 감독님 쪽으로 머리 더 봐요. 더. 거기서 그냥 밑으로만 내려요. 네, 그렇게. 아! 어깨가 좀 안 가는 연습을 많이 하면 훨씬 볼을 뒤에서 치고 네, 던질 수 있는 스윙 아크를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되더라도 머리 우측 고정, 클럽 밑으로. 수직 하강 이런 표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래로 떨군다라는 느낌으로 하면 훨씬 임팩트가 알차질 수 있으니까 몸 많이 안 쓰는 요 연습이 메림짱한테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